일단 딴.
아, 잘 부셔 먹어?
잘 부숴 먹어요? 일단 우리 환수해온 자네 낡은 공주의 거울. 이거 고급별 이백만 원에 파시더라고. 이거 상자 받으면 육만 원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야?
응?
이거 육만 원 아니야, 상자?
응, 거기 써있잖아.
그니까 이거 육만 원 아니야?
맞아.
그냥 팔아도 백십이에요? 고급이면 이백이고? 뭐야?
아, 그냥, 그냥 공주의 거울?
그냥? 그냥 공주의 거울? 거울이 상점에 있어? 아니면 낡은 거울 백십에 살, 아, 그, 이거 용두? 아, 근데 이거 고급은 좀 비싸거든.
아, 용도.
이거 비싸, 비싸. 나 돈 좀 뽑아가지고 가야겠다. 고급은 저거 재료 해가지고 비싸.
응. 재료라서 그래서
그래서 우리도 조금 필요하긴 하고, 이게 용연장총 재료인가? 그렇잖아. 나 이거 일부러 캐고 그랬었어. 그래서 이거 비싸가지고, 낡은 것도 한 삼백만 원에 사고, 고급은 막 오백만 원 넘게 사고, 천만 원 사나? 천만 원인가?
고급이?
어, 얼마?
아니, 그렇게 안 비싸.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좀 안 할걸?
그때 샀던 것 같은데.
어.
아, 도박이라니, 이거는 그냥 있는 거잖아. 있는 거, 있는 거. 원래 사람이란 게, 이 돈은 있다가도 없고 하니까는 내 돈 아니다 하고 하는 거지. 남의 거였으면 좀 뭔가 마음에 좀 찔렸을 텐데 내 거니까, 그치? 우리가 캔 거 아니야, 어제. 어제야, 민들. 불과 어제라고. 어제라고 한수영을 캔 게. 어, 나 뭐야, 뭐야?
음,
암튼. 아무튼 어제 빡종해서 미안해.
오장이 없다.
우정이 안녕. 아, 마사문도 저기 있네. 어제 사실 마우스 사건 한 번 했어. <laughs> 그리고 어제 빡종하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무것도 없어, 사실. 뭘 해줄 수 있는 건 없어. <laughs> 어, 미안하면 이백오십 원 방송, 이백오십이야? 와, 내 발 사이즈인데. 개명이 안녕. 야, 우리 역시 누가 봉빡이 아니랄까봐 벌칙 방송 걸어버리네.
어?
네, 똥 싸지 마세요.
<laughs> 뭐래?
<laughs> 일단은 나 비싼 거 말고 이거 먼저 하자. 이게 고급이 이백만 원이에요. 고급 이백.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이득이야. 왜냐면 고급이 바로 그냥 떴네? 이거 뭐야? 그냥은 어떻게? 근데 이거 그냥 아무데나 안 팔잖아. 어떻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지?
언니 이거, 언니 이거 와가지고 좀 팔아봐야겠다.
아, 그래?
상점에. 상자 받아야 되잖아, 이거.
아, 글로 가?
나는 원래부터가 우-, 운이 좀 좋아요. 마사문의 운이. 어, 일로 오세요, 언니. 일단 나는 원래부터가 좀 좋아. 이것도 상자야? 어? 언제 왔어? 뭐야, 이 사람? 뭐 나 따라왔나봐. 낡은 거 하나 하고 이거 한번 해볼래?
응, 응.
언니 상자 한번 해준대.
천하공주의 거울이야?
어, 그냥 일반이 나와버렸어. 잠깐만.
상자 한번 받으려고. 일단 낡은 거는 팔면은, 언니 낡은 거 한번 팔아봐, 낡은 거.
날
어.
육공일일이가 팔. 어, 사칠구사사?
어? 뭐야? 사만 칠천 원인데?
사칠구사사?
사칠구사사? 사칠구사사? 뭐야?
뭐지? 이거 낡은 거고, 일반은
사, 사? 고급 있죠, 고급 있죠. 일반은
육공일일이네.
육공일일이. 아, 근데, 야, 육공일일이가 그냥 일반 거울이다.
아.
일반 거울이 그거야. 헉, 암상이는 왜 이거 낡은 걸로 암상이 나는 거야?
음. 어, 암상에는 하는 거야?
암상이 뭔데? 그냥 암상이 찾아와. 나 이거 일단 고급 만들고 있을게. <laughs> 암상 몇 개 들어가는데? 어, 그냥 일반 나왔다. 육만 원, 육만 원.
그거 하는 데는 얼마나 드는데?
아씨.
만 원이야?
어, 만 원이야. 두신석상? 아, 그래?
아, 진짜?
근데 오늘 마침 뜨는 거 아니야? 몇 개 필요한데? 아, 백오십 개? 야, 얘 왜 이렇게 잘 알아?
백오십 개? 와, 쩌네?
뭐야? 너 어떻게 잘 알아?
너 저 사람 뭐냐?
얘 이거 왜 일반밖에 안 나와? 야, 백오십 개까지 하자, 그럼. 백오십 개 하고 백오십 개 들고 맨날 암상인 기다려야겠다. 근데 이거 뭐야? 왜 이래? 창조손해.
아, 헉, 우와.
뭐지? 아, 뽕님이 알려줄라 했어요. 뽕치시네. 어, 뭐지? 어, 뭐지?
뭐냐?
어, 이거 아닌가 봐. 오늘 일반만 여기 여섯 개 나왔는데?
하지 말자, 그래.
하지 말자. 하지 말기로 하고. <laughs> 야, 이거는 사람들이 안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님들.
그,
진짜. 낡은 이게 육만 원짜리가, 이게 사만 원짜리가 그 고급이 왜 쓸데없이 고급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백오십만 원 되는구나.
응?
상재로는 엄, 엄청나게 싼데 고급이 이백오십인 이유가 있어. 요.
음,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나 상재로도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줄 알았어. 이십만 원 해도 좀 고급 뛰면 완전 손해가 아니라 완전 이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미쳤네요.
그래.
이십 개 지금 이십 개 했는데 일반만 여섯 개 나왔어. 저거는 연, 이거 거울은 저거야. 암상인 재료인 거로. 이따 암상인 한번 가봐야겠는데. 그 이거는 좀 고급 나와도 되는 거잖아. 어? 백만 원 잃었어. 아, 십만 원 잃었어. 아, 십만 원 잃었어. 으악! 백십만 원 잃었어. 아우! <laughs> 하나 됐다.
음, 그렇구나.
아, 님들, 그 세 개 가지고 한 개 된 건 된 거, 괜찮은 거 아니야?
음.
어? 어? 봤지? 봤지, 봤지? 지금은 십만 원 잃은 거고, 어, 십만 원. 어, 백십만 원. 어, 오씨.
어, 우와.
너, 눈 장, 언니 화난, 흉수형 가져와봐.
쩌다.
내가 흉겨 만들어줄게.
응, 없어?
없대, 없대.
<laughs>
캐러 가야겠다. 어? 어, 백십만 원.
어, 이거 원래 잘 나오나, 이거? 한 개만 더 나오면 돼! 한 개! 어, 오! 헉, 장난 아니다.
우와, 쏜다. 우와.
나 완전 쩌나봐. 어, 나 완전 쩌나봐. 마지막! 아이, 어, 근데 열한 개 중에 네 개면 게이득 아니야? 오백만 원씩만 팔아도 이천만 원인데. 게이득 아닙니까? 그냥 날로 한, 저, 저기 백만 원 한 것 같긴 한데. 범종 캐다 보면, 어, 범종 캐는 것도 괜찮지. 님들, 지금 용광무쌍 지금 템들이 지금 인기여서, 목탁도 지금 매물이 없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 제석천 범종 캐가지고 갖다 파는 것도 괜찮아. 왜 안 부러워?
나 왜 끊겼지?
어, 언니 네 개면 딱이다, 그지? 재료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낡은 범주 열 개 하면 고급 한 개, 야, 그건 좀 너무, 너무 심하다. 나는 또 낡은 거 열 개 캐가지고 고급 한 개인가 해가지고 고급이 용감무쌍까지 다이렉트 성공한 적이 있었지. 그래서 게이득 봤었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하도 많이 캐고 그러니까는 백호섭이었을 때 시세가 많이 떨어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시세 괜찮다는 소문 있더라고.
응.
필요하시면 좀 사서 하는 것도 괜찮고, 반자사로는 좀 빡세니까 사냥에서 <laughs> 사냥에서 낡은 범주 캐는 것도 괜찮아요. 주술은 할 수 없어. 이거, 이거 그건데 왜 고급이 안 뜨지 근데? 진짜?
응. 나 줘.
이거는 그러면 우리 훈훈하게, 어?
나 줘.
그래, 언니가 달래. 훈훈하게 이거는 나중에 암상인 해보는 거로. 여기, 어, 바닥에 떨궜는데요.
음.
죄송하지만. 여기 네 개, 여기. 아무튼 사람들이 안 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저거는 그냥 고의, 뭐, 언니, 나 여기, 여기! 언니, 고부 영장스트 여기 있잖아.
어.
<laughs> 깜짝 놀랐네. 안 하는 거로?
어? 하트요?
응? 하트 했다고?